안녕하십니까. 에스케이 엔카에도 광고 나가는 중고차, 양심중고차, 정직한중고차, 전주 케이투 모터스 김철환입니다. 네, 오랜만에 영상을 올립니다. 저도 뭐 일정이 많아가지고 해외도 갔다 오고 그래서 어, 차는 꾸준히 나왔는데요. 제가 동-, 영상을 못 올렸어요. 이거 올린 다음에 계속 다른 차를 또 올리겠습니다. 오늘 제가 이제부터는 이 광고 올리는 방식을 약간 바꾸려고 합니다. 어, 중고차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의 그 중고차에 대한 장점을 말씀하시잖아요. 근데 제가, 어, 이 중고차를 굉장히 오래 했기 때문에 장점도 잘 보지만 이 단점도 잘 보거든요. 이 차량에 대해서. 그래서 저는 일단은 차량의 단점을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나머지 장점을 말씀을 드릴게요. 그래서 제가 일단은 손님들이 정확히 이 차를 지금 실제로 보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하려고 이제 방식을 좀 바꿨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차량을, 어, 이 차부터 해가지고 소개를 해 드릴게요. 이 차량은 이천십사 년식 뉴투싼 아이엑스고요. 그 다음에, 어, 스마트 등급이에요. 그래서 아주 좋은 옵션, 좋은 등급은 아니에요. 최고 사양은 아니고, 에, 중간보다 조금 더 좋은 등급의 차량입니다. 그리고, 어, 이 차량은 일단 단점을 제가 말씀드릴게요. 단점부터 제가 말씀드리기로 했으니까 갑자기 또 장점을 얘기하려고 제가 하, 하려고 했네요. 키로수가 이천십사 년식인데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를 주행했어요. 주행거리가 조금 많은 편이에요. 연식에 비해서 평균적으로 요즘에는 일 년에 만 킬로미터를 주행해요. 만 킬로미터, 만 오천 킬로미터. 근데 이 차가 지금 뭐 육 년 됐지만 육 년이 된 차량 치고는 주행거리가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가격은 사실은 일반 뭐 칠만 킬로미터, 육만 킬로미터 탄 차보다는 가격은 저렴합니다. 물론 이제 뭐 오백만 원, 사백만 원 이게 아니라 한 돈 백만 원 정도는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할 겁니다. 외관상의 일단 단점은요, 이쪽 보시면은 앞에 있는 데가 밑에 부분이 약간 스크래치가 있고요. 그리고 타이어도, 타이어는 그렇게 많이 안 좋은 건 아닌데, 예, 뒤에 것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. 앞에 것은 한 칠십 퍼센트. 그리고 어, 전동 시트가 아닙니다. 예, 전동 시트가 아니고 이렇게 수동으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어, 예, 내비가 정품 내비가 아니에요. 정품 내비가 아니고 어, 밖에서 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여기 보시면은 이 에어컨이든 히터든 켜는 이게 프로토 에어컨이 아닙니다. 프로토 에어컨이 아니고 열선은 있는데 에, 통풍 시트는 없어요. 그리고 이 블랙박스도 있는데 블랙박스도 좀 작아요. 좀 크기가. 지금은 뭐 큰 게 나오는데 얘는 좀 작은 걸로 장착이 되어 있네요. 작동은 되는 것 같습니다. 잘 알고 있는 이 지인 차기 때문에 여기 시트가, 운전석 시트 부분이 뭐 깨지고 그러지 않, 약간의 갈라짐이 밑에 부분만 살짝 있습니다. 근데 막 아주 보기 싫을 정도는 아닌데 이 단점이 있습니다. 뒷자리도 시트 있고 암레스트 다 됐고요. 예. 이렇게 됐는데 이것도 사실은 이 차량이 제가 아는 지인 차량인데 애기만 태우고 다니는 차는 아니에요. 나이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거의 출퇴근만 사용한 차량이고 뒤에 자리는 까짐이 없네요. 이건, 이건 장점이네요. 이것은 단점이 아니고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뒤에 보면 책자하고 삼각대, 스페어 타이어, 그리고 공구 이렇게 내비를 교환하면서 이걸 준 것 같아요. 전에 있던 부속이죠. 이쪽도 괜찮은데 에, 여기 부분에 약간의 기스가 있습니다. 이쪽에 어, 물건을 뭐 실으면서 뭐 아무래도 뭐가 찍힌 것 같은데 많이 보기 싫지 않아요. 보세요, 화면상으로도. 그런데 이게 또 단점이 있네요.
조수석도 지금 조수석 쪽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에어백은 있는데 이쪽은 막 까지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. 뒤에 옆 밑에 부분이. 그리고요, 외관 거기 말고는 아까 앞에 부분 반바, 이 밑에 부분 약간의 스크래치 있는 거 이게 있고요. 그쪽에만 외관은 흠이 좀 눈에 띄게 있는 것 같습니다. 운전석 펜달 조금 이것은 뭐 저도 보일 것 같지는 아닌 것 같고, 그리고 이 차에 또 이제는 이제 장점을 말씀드릴게요. 일단 스마트 키가 있어요. 스마트 키가 있고, 에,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앞에 건 수동으로도 열어네, 이게 보니까. 예. 선루프는 작동이 잘 되는 것 같고요. 마찬가지로 수동으로 닫아야 합니다. 예, 여기 보시면은 또 열선, 핸들 열선까지도 있고, 그 다음에 스마트키 아까 말씀드렸고, 내비하고 후방 카메라는 또 한번 볼게요. 잘 나오는, 아, 예, 후방 카메라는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. 차량은 그래도 한 사람이 운행한 완전한 무사고 차량입니다. 아, 단점 하나 더 발견했네요. 여기 있는데 조금의 피스가 조금, 조금 있는데 이것은 뭐 큰 건 아닌 것 같고요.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하니까. 그리고 이게 지금 색깔이 어, 쥐색입니다. 쥐색. 은색은 아니고 쥐색이라고 하죠. 쥐색. 뭐 타이어 같은 것도 아직은 괜찮습니다. 그 앞에 보시면은 아까 딱 봤을 때는 자세는 나오는 차량이에요. 쭉 봐도 이제 광택을 내서 가져왔다서 그런 것도 있지만 이렇게 봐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외관을 지니고 있고요. 이브이지티 엔진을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.
아까 보신 것처럼 뒷자리 같은 것도 굉장히 뒤 트렁크 있는 데는 굉장히 깨끗하게, 왜냐하면 업무용 차가 아니었거든요. 이게 집에서 쓰는 자가용 차량으로 쓴 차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심하게 실내가 더럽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실내 클리닝을 하지 않았어요. 도색만 몇 군데 하고 광택을 내서 지금 내놓은 차량입니다. 네, 차는 뭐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. 보통 이 차들, 이, 이 연식에, 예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칠만 킬로, 뭐 팔만 킬로, 육만 킬로 뛰신 차들이 나와 있는 시세가 어, 천삼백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. 저는 쟤를 한 천이백 정도에 제가 판매를 하겠습니다. 어떠세요? 지금 겨울철이고 하니까 이 알브이 차량 인기거든요. 더군다나 이렇게 뉴 투싼 아이엑스 아예 구형도 아니고 썬루프까지 있는 이런 차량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영상 보시고 마음에 있으시면 꼭 연락 주시고요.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양심중고차, 정직한 중고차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전주 k2모터스 김철환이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